샬롬, 말씀과 함께하는 새로운 날입니다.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의 마지막 묵상이에요. 우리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부터 후서까지 또 한 권의 책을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제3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3장은 이제 전체 편지의 마지막 부분이죠. 앞에 2장에서 재림에 대한 오해를 바로 잡았잖아요. 그리고 이 오해로 인해서 생기게 된 구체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무질서함과 게으름에 관한 일이었습니다. 이 무질서와 게으름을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권면을 해주는 것이 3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어서 이미 이 문제가 다루어졌죠. 데살로니가 전 4장 11절 12절에도 다루어졌어요. 그럼에도 문제가 더 커졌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날이 이미 임했다. 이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된 일부 성도들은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는데 더 이상 일은 해서 뭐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하기 시작했냐 하면 생업을 포기하는 거예요. 직업도 내려놓고 그냥 모여 있자는 거죠. 몇 년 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 남태평양의 한 섬으로 다 정리하고 단체로 떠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종말에 미혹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생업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 그러니까 내가 돈을 안 버니까 어떻게 돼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고 살 수밖에 없잖아요. 심지어는 그렇게 살면서도 사람들에게 그렇게 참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옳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 말 안 들어요. 무질서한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행태가 신앙의 본질을 훼손하는 것이라고 봤죠. 공동체에 해악을 끼치는 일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교훈을 줍니다. 그리고 스스로 어떤 모범을 보였는지 제시해주고 성도들이 질서와 평안을 회복할 수 있도록 데살로니가 교회를 권면하고 있는 거죠. 구조는 세 개로 나눌 수 있어요. 1절부터 5절, 6절부터 15절, 16절부터 18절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하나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은 첫 번째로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를 위한 기도를 요청하고 격려하는 부분인데 기도의 시선을 나 자신에게서 복음으로 전환해라. 나를 위한 기도만 하지 말고 복음을 위한 기도로 전환되어야 한다. 시선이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바울은 3장 1절에 이렇게 말하죠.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힘이 있게 달려가서 영광스럽게 되기를 우리와 같이 되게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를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내 건강, 내 자녀, 내 사업을 위한 기도가 대부분의 기도지요. 하지만 바울은 개인의 필요를 넘어서는 기도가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힘있게 달려가도록. 여러분 이런 기도 해보셨습니까? 그런 기도를 지금 바울이 부탁하는 거죠. 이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이 진보하는 것에 이 기도의 중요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복음의 사역을 위해 내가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6절부터 15절까지 무질서하게 행하는 자들에 대한 강력한 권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성실과 질서, 그러니까 성실하게 사는 것, 무질서의 반대말이 질서잖아요. 질서 있게 사는 것, 이것이 곧 우리 신앙의 거룩함이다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들을 바울이 단호하게 경고하고 있죠. 10절을 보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해라 하였더니, 바울이 실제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얼핏 들으면 차갑게 들릴 수도 있죠. 냉정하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단순히 게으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스스로 어떤 일을 했어요? 천막 만드는 일을 했잖아요. 텐트 메이커였잖아요. 그래서 그는 자신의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폐를 끼치지 않으면서 성실한 노동을 통해서 신앙이 이렇게 사는 거야라는 걸 그가 모범으로 보여주었거든요. 근데 종말이 임했다, 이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서 무질서해진 삶이 들어와 버린 거죠. 그리고 결국 공동체 전체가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훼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직장, 가정에서의 성실함, 우리가 성실해야 하거든요. 그 성실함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거룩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16절부터 18절, 이제 정말 마지막 부분이죠. 평강의 주께서 주시는 축복과 문안의 내용이 거기 담겨져 있는데 바울이 이렇게 권면해요. 마지막 순간까지 낙심하지 말고 평강의 주께서 주시는 평안을 구하라. 3장 13절을 보시죠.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때로는 선을 행하고 성실하게 살지만 세상이 알아주지 않을 때도 있고요. 내 맘대로 일이 잘 진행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게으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죠. 이럴 때 우린 낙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은 평강의 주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것이다 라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선을 행하고 성실하게 살아도 잘 안 되지만 평안의 주님을 바라보는 것, 세상의 성공이나 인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 삶에서의 평강이 임하는 것을 말해주지요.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를 보상해 주시는 평강의 왕으로 임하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세 가지를 우리 함께 기억해 보실까요? 첫째, 기도의 시선을 나에게서 어떻게 해요? 복음으로 전환하십시오. 나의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기도하는 복음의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성실함과 질서라고 하는 신앙의 거룩함이 내 삶에 회복되기를 꿈꾸십시오. 우리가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성실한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된다는 사실, 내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수고를 아시는 분이고요. 평강으로 보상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의 마음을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맡겨진 모든 일에 성실하고 질서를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혼란 가운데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선을 행하다가 지치지 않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과 함께요. 행복한 날 아시죠? 샬롬.